<clears throat> 행함이 따르는 믿음, 행함이 따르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다양한 교훈을 읽을 때에 여러분들은 그 교훈에 순종해야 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당연한 순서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만큼이나 중요한 생각의 시작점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누구기 때문에 이 교훈을 따라야 하는가라는 점을 꼭 확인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웃을 사랑하고 선행을 베풀어라 하는 그런 교훈은요, 성경책이 아니라 다른 교훈집에도 많이 있는 표현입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선대하고 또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베풀어라 하는 그런 것은 어디서든지 볼 수 있어요. 특별히 이번 주에, 지난주에 우리가 한번 보았던 사람을 차별하지 말라 하는 그 교훈도 세상에서 누가 대어놓고 사람 차별해도 괜찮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그 교훈을 따르는 이유는 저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만의 이유는 우리는 누구이기에 사람을 차별하지 말아야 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하고 그들에게 선행을 베풀어야 하는 것인가? 그것을 우리 기준에서 잘 이해하고 판단해야 성경을 잘 읽는 것입니다. 사람을 차별하는 것 우리 왜 하지 말아야 했습니까? 그것은 성도의 행위가 아니라 세상의 판단이고 질서이기 때문에 그랬다 했습니다. 사람들은 점잖게 자기 자신을 숨기고 차별하지 않고 공평히 대하는 것 같이 생각하지만 사실은 가진 것이나 자기가 권세 위에 올라 있는 것이나 다른 자기 자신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그 기준에 따라서 다르게 대하는 것이 세상의 질서예요. 그런데 그것을 교회 안에 용납하는 것은 하나님을 부인하는 세상 사람들의 이러한 차별하는 질서를 어디 안으로? 교회 안으로 가지고 들어오는 것을 용납하고 인정하고 하는 것이고, 더 적극적으로는 그들의 소극적으로는 핍박에 굴복하는 행위가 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 질서를 교회 안에 갖고 들어오는 것은 그러한 의미가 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앞의 맥락 속에서 오늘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더 무겁게 다가올 수가 있어요. 그것은 우리의 믿는 바가 그 문제를 두고 참되냐 그렇지 않느냐를 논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지금껏 해온 얘기를 가지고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의 믿음 한번 따져봅시다. 여러분 그렇게 행했습니까? 여러분 믿음은 그 행한 것에 근거해서 봤을 때 참이 맞습니까? 라는 것을 가지고 따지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정말 그 사람의 신앙의 본질적인 문제를 붙들고 당신 참이요 거짓이요를 묻는 무서운 질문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시작함과 마치는 내용이 이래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것 자체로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 자체로 죽은 것입니다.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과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거예요. 라고 야고보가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구절은 매우 유명한 구절입니다. 야고보서에서 신학적인 내용을 다루는 아주 중심적인 부분이라고 많은 분들이 평가를 합니다. 그런데 이 본문의 말씀이 가르치는 바를 제가 서문에서 얘기했듯이 앞, 뒤 우리가 읽어왔고 앞으로 읽어갈 전체적인 야고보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성도들의 상황, 그들이 몸담고 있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그냥 떼놓고 그냥 이 글자만 가지고 우리가 판단한다면 정당하게 판단하지 못할 위험이 있어요. 어떻게 됩니까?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행함으로 구원받습니까? 믿음으로 구원받습니까? 그 논쟁의 수렁 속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물어볼까요? 여러분, 행함으로 구원받습니까? 믿음으로 구원받습니까? 잘 모르겠으면 뒤에 가면 되잖아요. 믿음으로 구원받죠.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그건 틀림없어요. 여러분, 여기 왜 모여 있습니까? 예수 믿어서 여기 모여 있잖아요. 그죠? 누구에게 물어도 당신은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습니다. 그럼 또 이렇게 행함으로 구원받은 사람이 질문할 수 있죠. 아니 그러면은 예수를 마음으로 믿기만 하고 행실은 전혀 예수 믿는 사람처럼 안 사는, 전혀 증명이 안 되는 사람도 구원받는다는 말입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것도 좀 이상하네요. 그 믿음 잘못된 것 아닌가요? 라는 식의 믿음이냐 행위냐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하는 문제를 가지고 갈팡질팡하는 그런 수렁 속에 빠지는데, 거기에도 많은 신학자들이 뭐가 맞느냐? 그럼 야고보는 뭘 강조하는 거냐? 그래서 야고보서는 정말 성경에 포함해도 되는 거 맞느냐 아니냐까지 얘기할 정도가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질문 어떤 질문이에요? 행함이 없으면 믿음이 소용없는 것이고 그 사람의 믿음이 정말 구원하는 믿음, 쉽게 말하면 진짜 믿음이냐?
여러분, 그 사람을 구원하는 진짜 믿음 되겠느냐? 라는 이 질문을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 항상 그걸 기억해야 돼요. 이 야고보서의 문맥, 야고보서 안에 있는 어떤 사람들을 가리켜서 어떤 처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얘기를 했느냐, 그걸 따져봐야 돼요. 그거에 따라서 이 내용이 여러분들, 글자에 이렇게 딱 써놨으니 바로 그걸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결정짓지 않을 수 있어요. 성도들은요, 당시의 성도들은 어떤 처지에 있다고 했습니까? 여러분, 기본적으로 가난하다 했잖아요. 또 한 가지 문제는 또 뭐였어요? 핍박받는다 했잖아요. 가난하고 핍박받는 사람, 이 사람들은 고향 땅을 다 떠나서 매우 외롭고 쓸쓸하고 서로 서로를 의지해야만 근근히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오게 되는 부자라 불릴 만한 사람들은요, 스스로를 가난한 처지로 여기면서 그들을 구제하면서, 아, 나도 역시 가난한 처지와 같아라고 하면서 그들과 재산을 공유하며 나누는 삶을 살아야 했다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을 어디에 뒀다? 세상에서 자기들을 대접하는 그 돈 많고 권세 있는 그 위치에 자기를 두지 않고, 자기가 참여하고 있는 가난하고 핍박받고 함께 도움을 주고받아야 하는 그 공동체에 자기의 마음을 두고 스스로 가난한 자로 여기는 자가 되었다 하는 거예요. 자, 이 상황 여러분 기억하시죠? 자, 그러면 이 처지 중에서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이웃의 고달픈 처지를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는 남의 일로만 여기면서, 아이고야 식사를 요즘 잘 못한다면서, 그때 몇 끼 식사를 꼬박꼬박 했는지 제가 연구를 안 해봤습니다만 하루에 두 끼는 든든히 먹어야 되는 상황이었다고 가정해 볼 때, 아이고 오늘 한 끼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었다면서, 그 집에 빵가루가 떨어졌다면서, 곡식가루가 떨어졌다면서 그 소식을 들었는데, 아이고 정말 속히 빵가루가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라고 번지르르한 말만 하고 그 사람이 사는 집에 빵가루 통에 빵가루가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도 볼 시도를 하지 않았다면, 여러분 그 말이 정말 참된 말이 되겠느냐? 라는 질문을 지금 야고보 목사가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번지르르한 말은 좀 다른 말로 하면 종교적인 표현들이죠. 종교적인 위선의 표현들이죠. 예수 믿고 복받길 바랍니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 그냥 입에 발린 것 같은.
신을 영접하고 당신들이 가는 길이 늘 풍요롭고 행복하기 바랍니다. 거기다가 토를 달죠. 여러분 축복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 축복하는데 어디 돈 듭니까? 저는 말 중에서 제일 천박한 말 중에 하나라 생각합니다. 돈 들죠, 왜? 우리가 손해보면서 섬겨야 하니까 그런 말에는 책임이 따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본문 속에서 야고보 목사가 강조하려고 하는 게 뭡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로 죽은 것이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라는 이 표현은 행함이냐 믿음이냐는 논쟁을 본인이 어떤 한편을 손을 들고 주장하는 그런 논쟁을 자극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표현은 성도인 우리는 우리의 믿음대로 행하는 사람들이다. 우리의 믿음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거기에 마음을 두고 실천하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말을 썼다는 거예요. 논쟁하려고 이 말을 한 게 아니에요. 그런 기준에서 믿음의 본으로 두 인물을 제시하죠. 한 사람은 누구예요? 너무 쉬우면 잘 안 하죠. 아브라함. 두 번째 인물은 누구죠? 라합이에요. 라합. 아브라함과 라합. 이 두 사람은요, 공통점이 있어요. 이방인인 신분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 된 사람입니다. 아브라함도 갈대아에 살고 있는 이방인이었는데, 메소포타미아에 살고 있는 갈대아 이방인이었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이 불러내어 주셔서 그 모든 가족들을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죠. 거기서부터 이스라엘 백성이 시작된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를 얼마나 존귀한 위치에 올려놓으셨냐면 심지어 하나님의 친구로 불러주셨어요. 하나님의 친구로 삼아주셨어요. 그런 하나님이 그의 믿음을 자라게 하시기 위해서 어떤 훈련시킵니까? 아들 한 바쳐봐라. 너의 독자 이삭을 나에게 바쳐라 하는 그런 훈련을 시켰는데 그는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어서 의롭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의로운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화목한 관계를 유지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라합도 마찬가지입니다. 라합도 그의 신분이 매우 천한 것이 더 특징이죠. 이방인 정도가 아니라 매우 이방인들 중에서도 천시받는 그 라합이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다짐한 그 이후에 그 믿음을 따라서 어떻게 했습니까? 정탐꾼을 대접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접하고 그들을 무사히 탈출시켜서 뭘 얻었다? 역시 의로움을 얻었다. 여러분이 의로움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이 주신 믿음에 따라서 그의 행동이 모순을 일으키지 않아서 죄짓지 않고 하나님과 친한 사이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 되셔요?
제가 용이에게 맛있는 것을 줬어요. 맛있는 걸 줬어요. 근데 용이가 먹을 만큼보다 많이 풍성하게 줬어요. 형하고 누나 오면은 형 누나 공부 마치고 오면 같이 나눠 먹어라 했는데 식탐이 많아가지고 혼자서 바보하고 다 먹어버렸어요. 형이 와서 따졌어요. 왜 우리 거 안 주냐? 하면서 아빠가 나한테 먼저 줬다 하면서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좋은 뜻으로 이 아들에게 먹을 것을 후히 줬는데 그것을 가지고 자녀들끼리 다퉜다 이 말입니다. 그 뜻을 실천하지 않고. 그러면 의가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의가 깨진 거예요. 이 아들을 볼 때 아버지의 마음은 불편하죠. 왜 이렇게 했을까? 사이좋게 먹으라고 셋이서 먹고도 남을 만큼 넉넉히 줬는데 왜 욕심을 부리고 싸우니? 이렇게 된 겁니다. 자, 본인이 아버지에게 받은 그 뜻대로 그 믿음에 따라서 실천하는 것, 그것이 의를 이룬다는 거예요. 이 아브라함과 라합의 두 예의 공통점이 뭡니까? 자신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믿음을 따라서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내맡기는 순종으로, 자연스러운 순종으로 이어졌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의가 이루어졌다라는 예를 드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예요? 행함은 믿음으로 비롯하여 작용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으로서, 제가 오늘 시간이 없어서 18절이 매우 중요한 지점이 있는데 나중에 나눔하면서 간단히 언급할 수 있도록 하고요. 행함이라는 것은 믿음이 작용해서 나타나는 것으로 둘이 뗄 수 있는 것이다? 뗄 수 없는 것이다 라는 것을 밝히는 거예요. 그래서 22절 말씀 한번 보세요. 믿음이 아브라함의 행함과 함께 작용을 한 것입니다. 행함으로 믿음이 완전하게 된 것입니다. 이 말은 뭡니까? 믿음이 부족했는데 행함으로 뭔가 완성됐다는 의미보다는 행함을 통해서 그 믿음이 온전한 것이 드러났다 이 말이에요. 26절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25절 아니다. 25절도 보세요. 라합의 믿음도 역시 어떻게 했다? 행함으로 의로움이 이루어졌다. 26절에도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것은 뭐예요? 분리가 된다 안 된다? 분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몸에서 영혼이 분리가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각자 흙으로 돌아가고 하나님께로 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육신적으로는 죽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 상황으로 돌아가 볼까요? 야고보가 지적하는 성도의 문제는 믿음이 우선이냐 행위가 더 고귀하냐 이건 따지자는 거 아니에요.
그런 논쟁의 결론을 야고보서를 가지고 자꾸 내리려고 애쓰지 말라 이 말입니다. 그것은 이미 명백한 것으로 그들이 겪는 모든 문제가 무엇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었다? 여러분 여기서 예배 드리는데 누가 와가지고 왜 여기서 이렇게 예배하고 있습니까? 라고 누가 난동을 부리면 우리는 뭐라고 답을 하겠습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거든요. 우리 예수 믿는 이유로 여기 모였어요. 그들이 핍박받고 고생하는 이유, 가난해진 이유, 이게 다 뭐예요? 예수 믿는 이유 때문에 된 것 아닙니까? 그거는 뭐 논쟁의 대상도 아니에요. 믿기 때문이죠. 믿기 때문이죠. 그러나 야고보가 지적하는 이 문제는 뭡니까? 그들이 받은 그 고귀한 믿음을, 그 존귀한 믿음이 어떻게 변질되고 있다? 천한 믿음으로 변질되고 있는 문제를 지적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계속 행함을 언급하지만 결정적으로는 뭘 지적하는 겁니까? 변질되고 있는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변질되고 있는 믿음. 천한 죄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구원 속에 살고 있으면서도 그들이 다시 그 천한 믿음, 이거는 뭐예요? 어디로부터 들어온 것? 세상으로부터 들어온 천한 믿음에 빠져들고 있는 겁니다. 처음에는 좋았어요. 교회 가니까 환영하고 성경책도 사주고 맛있는 것도 나눠 먹고 식사도 같이 하고, 아, 교회 가니까 배부르고 참 좋았다. 좀 지나고 나니까 자기도 같이 나눠 먹는데 동참해야 되거든요. 회비도 내야 되고 형제들 자매들 오면 선물도 사줘야 되고 하는 그런 손해를 감수해야 되라는 겁니다. 자기보다 못한 사람 오면은 자기 재산을 더 내야 되나 가야 되나 그런 상황을 보면서 그 일들을 기쁘게 여기지 않더라. 부자가 들어오면 더 반갑게 여겨. 아, 이제 내가 좀 덜 내놔도 괜찮겠다. 저 사람도 좀 잘 보여야겠다. 교회가 세상되어 가고 있다는 겁니다. 되어 가더라는 거예요. 가난하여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믿음에 부유한 자가 되었음을 처음에는 감탄했다고. 점점 더 그들은 돈과 권세를 자랑하고 싶은 사람이 되어가고 소극적으로는 그 권세 아래에서 고생을 면하고 싶어서 그들에게 아첨하기도 하고 약한 자에게는 차별을 대우하면서 심지어 같은 처지 아래에 나보다 못한 상황에 내몰린 자를 오늘 본문에 참 아픈 구절이에요. 말로만 복을 빌면서 아무것도 해주지 않는 세상 사람으로 변해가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아픈 말이 뭔지 압니까? 예수 믿으면서 어떤 교회 가가지고 교회에 등록했든지 처음 예수 믿었든지 교회가 세상하고 똑같네요. 교회가 사랑이 하나도 없네요. 물론 그 사람의 마음, 그 사람의 표현은 공평하다고 볼 수 없지만 가장 마음 아픈 비난이 그거예요. 교회가 사랑이 하나도 없네요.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표현했을까요? 속상했으니까. 어떤 부분에? 세상과 똑같다는, 세상과 똑같다는 보였다는 거예요.
야고보는 그들에게 너희는 행위가 없는 걸 보아 너희 믿음이 가짜가 되었으니까 공동체를 이룰 수 없겠다. 너희는 가짜 믿음이니까 진짜 믿음 갖기 전에는 우리 교회에 들어오지 말아라. 사람들을 배척하고 물리치기 위한 것입니까? 그런 뜻이 아니잖아요. 야고보서 읽으면서 하나님이 그 마음에 심어주신 보배로운 말씀을 우리는 알고 있고 하나님이 그 말씀을 믿게 하신 것도 알고 있을 때 우리는 우리가 가진 믿음이 거짓이 아니라는 걸 알아요. 참 믿음을 갖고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면서 다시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부요한 믿음을 소유한 온전한 성도가 되어라. 행실에 따르는 참 믿음을 보여주십시오 라고 강하게 권면하는 겁니다. 가짜 믿음을 내비치면서 강하게 권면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은 순종하지 못할 죽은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심어주신 보배로운 믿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알고 있어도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할래요? 아니야, 더 열심히 해야 돼. 맞아요. 더 열심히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나 더 좋은 방법은 뭐냐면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제가 서두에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누구인지, 누구에게서 무엇을 받았는지를 다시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보배로운 믿음을 받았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한 다음 그 부요함을 마음에 가득 채워서 그리고 이웃에게 자연스레 나타나는 섬김, 봉사를 가지고 사랑을 베푸는 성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행함을 따르는 믿음을 가진 우리는 그러면 어떤 성도, 어떤 이웃이 되어야 될까요? 여러분 결국 이 질문은요, 우리가 어떤 교회가 되고, 교회가 되어야 되고 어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갈 것인가에 대한 질문과 같습니다. 착한 행실로 우리의 마음을 타인에게 입증하는 것, 18절에 증명한다, 입증한다 그런 표현이 있죠. 저는 이 표현에 논란이 많은 구절인데요. 저는 그것을 지지하지 않는 편입니다. 여러분, 행실로 우리의 믿음을 입증할 수 없다는 입장이에요. 저는. 예. 사람마다 조금 다른데요. 저는 행실로 믿음을 입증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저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렇게 입증하는 것보다 우리 속에 허락하신 믿음을 다시 확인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경건이 무엇인가를 깊이 깊이 묵상하고 또 생각할 때 우리는 자연스레 우리의 경건에 합당한 하나님 섬김, 교회 섬김, 이웃 섬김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넉넉한 믿음을 갖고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세상의 돈과 권세를 지향하지 않습니다. 그것으로 세상을 선하게 다스릴 꿈도 꾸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좀 힘만 조금만 더 주시면 좀 더 할 텐데. <laughs> 아닙니다. 없어도 할 수 있습니다. 아, 우리에게 좀 넉넉한 공간과 좀 이렇게 물질을 좀 많이 채워주시면 우리 좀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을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그걸 이번 복음을 통해서 다시 확인했습니다. 그것으로 세상을 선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릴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믿는 자의 경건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믿음으로 사는 성도들의 경건, 그들이 이루어가는 작은, 세상에서는 작게 보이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고귀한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교회가 이웃의 소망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온 세상의 소망이 됨을 믿고 행함이 따르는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